예.
와! 행복하세요!
오늘 피로연이야, 피로연, 피로연.
야, 어.
피로연, 피로연.
야.
아니야?
야, 좋다. 둘.
난 눈을 감아요.
아, 목소리 좋다, 목소리, 야.
잘하네. 좋다.
빛과 그대 모습 사라져.
와우.
이제 어둠이
확 밀려온다, 진짜.
밀려오네.
국진이 얼굴 보면서.
전조야?
저 파란 어둠 속에서 그대 왜 잠들어 가나.
야, 갑자기. 어, 갑자기 밀려왔다가 밀려간다. 어.
세상은
얼굴 보세요. 그럼 얼굴 보면서 해야지.
그래요, 예.
아직 그대 곁에 있는데.
야, 국어책이다, 국어책.
같이 같이 둘이.
김범 씨!
사랑은 아니지만
음, 우, 같이, 같이.
늘 만난 어둠은 사라지네.
계속, 계속, 계속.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시간은 빛으로 물들어
어, 잠깐만, 잠깐만. 쌍쌍인데, 쌍쌍? <laughs> 이건 뭐야?
직원, 직원.
블러링.
가라오케 직원.
내
그대만의 그대. 저무, 저무로, 저무. 그대. 그대. 와! 자, 두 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행진! 행진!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예, 아.